자, 읽어드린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불타지 않는 집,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사진 보신 적 있나 모르겠어요? 예, 이 사진 많이들 봤죠? 이 사진을 보면서 예수님의 직업이 뭐라고, 목도 하나의 사진을 보여주실래요? 예, 이 사진을 보면은 또 무슨 생각이 듭니까? 아, 예수님의 직업은 목자가 아니고 목수구나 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예수님의 직업이 목수라고 하니까 어느 분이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이 목수라면은 예수님이 지은 집이 어디에 있나요? 혹은 지금도 관광지가 될 만한 예수님이 지은 집이나 어떤 가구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이 만든 집이나 가구에 대해서 단 한 줄도 기록하지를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예수님은 목수였지만은 단순히 이 땅에 집을 짓는 분이 아니라 하늘의 집, 영원한 집을 짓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집을 짓고 어떤 집을 세우실까요? 같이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교회라고 하면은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여의도 순복음 교회, 솔로몬 성전, 베드로 성당 같은 웅장한 건물이 생각날런지도 모릅니다. 혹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촌동네인 나사렛 시골 마을에 사셨으니까 조그만 교회를 짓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는 그렇게 사람이 만든 건물을 뜻하지를 않습니다. 바로 예수님 자신이 몸을 찢고 피를 흘려서 세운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이 말은 두 가지 단어가 합성된 거예요. 바크로라고 하는 뜻인 에크와 칼레오라고 하는 뜻인 불러냄을 받은 자, 불러낸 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합하면은 세상에서 불러내어 구별된 자들의 모임, 요게 이제 교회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겁니다. 영어로 말하면 처치라고 하는데 또 이 단어는 헬라어 퀴리아코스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말은 주님께 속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곳이고 주님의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28년 전에 이곳 캘거리에 순복음 중앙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제가 28년 전에 이곳에 와서 교회를 개척했으니 제가 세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주님이 사용한 것뿐이고 실제 교회를 세우시고 또 교회의 주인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확실히 이것은 알고 있어야 돼요. 둘째, 예수님은 천국의 거처를 준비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라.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 육체가 거할 집은 세상 목수들이 짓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죽은 후에 우리의 영혼이 거할 하늘의 집은 누가 지을까요? 바로 영혼의 목수 되시는 예수님이 짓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보내주신 각자의 공력의 재료를 삼아서 우리들이 집을 지어주신다고 합니다. 사랑과 인내와 순종과 성결과 성실의 순수한 그런 봉사의 재료를 보내주면은 튼튼하고 아름다운 집이 될 것이고, 순수하지 못한 질투와 교만과 미움과 각종 좋지 못한 재료를 가지고 봉사한다고 그걸 보내주면은 쉽게 허물어지고 불에 타는 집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본문 말씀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각 공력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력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사람의 공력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공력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기는 구원을 얻되 불 가운데서 얻은 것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올해 2025년 1월 달에 미국 LA에서 대형 산불이 났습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29명이 사망하고 2만 채의 집이 불에 타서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대형 화재에도 유독 불타지 않는 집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은 사람들에게 기적의 집이다, 행운의 집이다라고 불렀어요. 이 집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자, 옆에 집 다 불탔는데 저 집 하나만 불에 안 타고 딱 버티고 남았습니다. 이 집이 화재에도 불에 타지 않은 이유는 이 집은 건축 재료가 불에 타지 않는 재료로 지었습니다. 외벽은 콘크리트와 돌과 스토코로 되어 있고요. 지붕도 화재에 견딜 수 있도록 방아재를 썼고요. 말뚝도 화재에 견딜 수 있는 건축 자료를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도 각각 신앙의 집을 짓는 사람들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집을 지을 때 미련한 건축자가 있고 지혜로운 건축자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미련한 건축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음으로 바람과 홍수가 나면은 집이 무너져서 망하는 것이고, 지혜로운 건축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음으로 비바람과 홍수가 나고 지진이 나도 끄떡없이 무너지지 않고 버틴다고 하는 겁니다. 즉 반석 되시는 예수님의 기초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집을 지어야 튼튼한 집이 된다는 겁니다. 본문에도 말씀합니다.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즉 신앙의 집을 지을 때 반석 되시는 그 예수님의 기초, 거기다가 집을 지어야지 반석이 아닌 예수님이 아닌 다른 기초 위에 세우는 그런 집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이단 교주의 신앙의 집을 지으면 그거 모래터에 집을 짓는 겁니다. 구약의 위인이라고 하는 모세도 예수님에 비하면 그것도 모래터입니다. 오늘날 유명한 목사님도 예수님에 비하면은 다 모래터입니다. 신앙의 집은 오직 반석 되시는 예수님의 터 위에 세워져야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본문에 말씀합니다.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우기를 조심할지니라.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신앙의 집을 지어야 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날의 성전이에요. 그럴 때에도 하나님이 세밀하게 요런 재료를 가지고 요런 크기를 사이즈를 가지고 요런 방법대로 요렇게 성막을 지어라 하고 자세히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그대로 성막을 지으니까 아이 너 참 내 말대로 그대로 잘 지었다 하고 칭찬을 해 주었습니다. 즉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해야지 자기의 멋대로 신앙생활을 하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건물을 짓게 되면 마지막으로 준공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준공검사를 뭐로 하느냐 하면은 불로 준공검사를 한다고 했습니다. 즉 집을 잘 지었느냐, 어디 한번 튼튼하게 지었는지 검사해보자 해가지고 그 집에 불을 확 질러버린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불에 타면은 그건 꽝이고요. 불에도 견디는 집을 지으면 그 공력을 인정받는다고 하는 겁니다. 즉 LA 화재 때에도 불타지 않는 집처럼 좋은 재료로 집을 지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건축자가 집을 짓기 전에 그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지 계획을 먼저 계산하고 집을 세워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거 세우다가 나중에 비용이 모자라 가지고 짓다가 포기하면 사람들이 에이 저거 집 짓다가 저거 중간에 저건 뭐야, 썰렁하게 건물이 방치돼 있네, 아이고 참 흉하다, 아이고 참 보기 안 좋다, 그렇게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내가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따를 준비와 결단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신앙의 시작은 처음 출발은 잘했는데 중간에 이걸 끝을 못 맺고 신앙이 중간에 옆길로 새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그 건물이 짓다가 흉하게 중간에 이렇게 덜렁하게 있는 집이 있어요. 저희 아버님도 건축업을 하셨어요. 건축업을 하셨는데 제주도에 이 건물을 하나 지었어요. 연립주택을 좀 크게 이렇게 지었는데 짓다가 중간에 방치가 됐습니다. 아이고, 보통 짓다가 방치될 때요, 어떤 이유로 방치가 되냐면 계획을 정확하게 못 짜서 그랬습니다. 대개 보면은 지을 때는 재료비가 안 올랐었는데 짓다 보니까 막 재료비가 막 올라가 가지고 너무 예산이 많이 들어가지고 중간에 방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그거 처리하느라고 여기서 애먹은 적이 있었습니다. 즉, 돈 계산이 잘못돼서 신앙의 집을 계속 지을 수 없는 경우입니다. 믿는 사람들 보면은 돈 때문에 시험이 들어가지고 그만 신앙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그리고 건물을 짓다가 보면요, 큰 난관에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기술적인 난관이라든지 법적인 난관이 될 수가 있고, 혹은 사람 때문에 일어나는 난관이 될 수가 있고, 혹은 외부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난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무슨 세계적으로 금융위기가 닥쳤다, 혹은 COVID 19 이런 게 터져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건물을 짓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신앙의 집을 지을 때도 이러한 예상치 못한 많은 어려움이 발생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신앙생활 할 때 낙심이 되기 쉽습니다. 내가 신앙의 집을 계속 지어야 되느냐 하고 의구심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극복하는 각오와 함께 이에 따른 믿음과 용기와 인내도 필요합니다. 그래야 끝까지 집을 잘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셋째, 예수님이 짓는 집은 예수님은 성전인 저와 여러분들을 세우고 지어주십니다. 성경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래 눈에 보이는 이 건물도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지만 진짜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전인 우리 안에 성령님으로 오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주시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도 말씀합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여기서 몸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썩어질 내 몸뚱아리, 육체만 뜻하는 것이 아니라 몸 안에 거하는 마음과 정신과 영혼까지 다 포함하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령님은 우리의 몸을 성전 삼고 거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거하시는 내 자신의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을 더럽히면 하나님 앞에 성전 모독의 큰 죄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가 있습니다. 본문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그랬습니다. 결론입니다. 각자 신앙의 집을 잘 지어야 됩니다. 엉터리로 대충 집을 지으면 안 됩니다. 눈속임으로 날림공사하면은 안 됩니다. 여기 캘거리에도 보면은 캘거리에 좋은 집, 아름다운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차 타고 가면서 이렇게 봅니다. 어떤 동네 이렇게 가게 되면 보통 이렇게 한 커뮤니티에 빌더가 있어가지고 뭐 50채구, 100채구 이렇게 짓습니다. 근데 어느 동네 가면 아, 저 집은 빌더가 세밀하게 날림공사하지 않고 잘 지었구나 하는 것이 보입니다. 근데 어떤 집은 아, 저거 빌더가 저거 이윤 많이 남기기 위해서 저거 대충 지었구나. 아, 저건 겉에도 저렇게 지었으니까 속은 안 봐도 뻔하다 하고 그런 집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뭐 제 눈에 보이겠죠. 다 보이진 않을 거예요. 저도 뭐 아버님 건축업을 하셨으니까 그 옆에 쫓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봤으니까 그런 좀 보는 안목이 좀 있는데, 하여간 그 집을 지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대충 신앙생활 하면 안 됩니다. 그냥 눈속임으로 날림공사하듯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내가 거하는 가장 튼튼하고 아름다운 집을 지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기초도 좋아야 하고요. 재료도 좋아야 하고 말씀대로 집을 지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불로 준공검사를 해도 타지 말아야 됩니다. 지진이 와도 홍수가 나고 바람이 심하게 부는 태풍이 불어도 잘 버텨야만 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직접 지은 교회와 성전을 파괴하거나 더럽히면 안 됩니다. 내 몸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자신의 몸을 마음대로 굴리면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지은 내 몸, 하나님의 성전을 날마다 잘 가꾸고 아름답게 사용해야 됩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짓는 그 신앙의 집, 하늘의 집이 결코 지옥불에도 타지 않고 이런 여러 가지 환난과 또 세상의 여러 가지 지진과 태풍에도 견딜 수 있는 그런 그 기적의 집, 희망의 집을 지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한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은 잠시 거하다가 그 집을 떠나게 되지만 우리가 영원히 거하는 집이 하늘에 분명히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공욕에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 그 집이 불에도 타는 집이 있고 불에도 타지 않고 견디는 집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불 속에서도 견디고 타지 않는 그런 튼튼한 신앙의 집을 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떠한 폭풍우가 불어도 결코 흔들리지 않고 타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집을 이 땅에서 지으며 하늘나라에서도 온전히 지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도할